제일 안 좋은 게 아, 이렇게 쉬어도 될까? 다른 사람들은 일할 텐데.
마음의 여정을 함께하는 해인웨이.
안녕하세요. 정신과의사 나해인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눈 뜨자마자 답답함이 밀려오신 적 있으신가요? 회사에만 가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발이 차가워지셨나요? 최근 서울대학교 연구진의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보면 관리되지 않은 직장 스트레스는 수명을 최대 칠 년까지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직장인의 열 명 중 여덟 명이 이미 심각한 스트레스 상태라는 거죠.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자신의 상태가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고 계시다는 거예요. 특히 삼십 대 직장인들의 경우 번아웃이나 우울증으로 발전하기 직전에도 아, 그냥 일시적인 피로야 하고 생각하시더라고요. 며칠 전 진료실에서 만난 분이 조금만 덜 참을 걸 그랬어요. 제가 진작 번아웃인 걸 알았다면 좋았을 텐데 하시더라고요. 너무 슬프지 않나요? 우리는 그저 열심히 참았을 뿐인데 말이죠. 오늘은 제가 임상에서 만난 사례들을 바탕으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번아웃을 극복하는데 방해가 되는 요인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마지막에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번아웃 회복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가장 위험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과도한 카페인 섭취입니다. 많은 분들이 피곤함을 이기기 위해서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에 의존하시는데요. 연구진에 따르면 하루 사백 밀리그램 이상의 카페인 섭취는 오히려 우리 뇌의 회복을 방해하고 불면증을 악화시킨다고 합니다. 이게 특히 위험한 이유는 카페인이 우리 몸의 피로를 잠시는 가려주기 때문이에요. 마치 방전된 배터리를 억지로 돌리는 것과 같은 거죠. 실제로 제 내담자 중 한 분은 하루에 아메리카노 네 잔, 에너지 드링크 두 캔을 마시면서 번아웃이 급격히 악화됐어요. 카페인에 의존해 일하다 보니 밤에는 잠을 못 자고 낮에는 또 카페인에 의존해야만 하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결국 불면증과 불안장애까지 겪게 된 거죠. 두 번째로 조심해야 될 것은 끝없는 자기 비난입니다. 내가 부족해서 그래. 아, 왜 이것도 제대로 못하는 거지? 라며 자신을 몰아세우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우리 뇌는 자기 비난을 할 때마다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도록 설계돼 있어요. 이를 부정적 자기 강화라고 부르는데요. 자기 비난은 일시적으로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회복을 더디게 만들고 우울감을 깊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업무 실수를 했을 때 내가 멍청해서 그래 하고 생각하면 뇌에서는 즉시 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이 분비되기 시작해요. 이 상태가 지속되면 해마라고 하는 기억과 감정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실제로 위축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비난은 말 그대로 우리 뇌를 물리적으로 손상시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은 바로 휴식에 대한 죄책감입니다. 제일 안 좋은 게 아, 이렇게 쉬어도 될까? 다른 사람들은 일할 텐데 라는 생각으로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보면 적절한 휴식 없이 지속된 업무의 구십 퍼센트가 실수와 효용성 저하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상태로 계속 일하면 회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평균 세 배 더 길어진다는 거예요.
일주일에 하루라도 푹 쉬는 스케줄을 스스로에게 주지 않으면 이 개월, 삼 개월, 정말 심한 경우에는 일 년 이상의 병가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방해 요인들이 특히 위험한 이유는 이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카페인에 의존하다 보면 밤에 잠을 못 자고, 밤에 잠을 못 자니 업무 효율이 떨어지고, 그럼 또 자책을 하게 되고, 그 자책감 때문에 휴식도 제대로 못 취하게 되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제안드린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먼저 하루에 딱 두 시간은 디지털 디톡스 시간을 가지세요. 휴대폰도 끄고 노트북도 덮고 이메일도 확인하지 않는 거예요. 물론 불안하실 거예요. 번아웃 상태에서 우리 뇌는 실제로 마약 중독과 비슷한 디지털 의존성을 보입니다. 그런데 일본 게이오 대학의 연구 결과를 보면 업무 관련 알림이 올 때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된대요. 그럼 뇌는 회복을 할 수가 없어요. 특히 저녁 일곱 시 이후의 업무 알림은 우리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들어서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린다고 해요. 그래서 이 두 시간을 불안해하기보다는 더 일을 잘할 수 있게 나 자신을 지키는 시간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둘째는 점진적 에너지 충전법을 실천하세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에스엔에스부터 보는 대신에 오 분간 스트레칭을 시작하세요. 점심시간에는 십 분만이라도 햇빛을 받으면서 걸어보세요. 퇴근 후에는 이십 분 동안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충전의 순간들을 의도적으로 만들어가면 뇌가 자연스럽게 회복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이런 순간들이 모이면 나에 대한 이해도도 깊어져요. 내가 나를 위해 어떤 행동을 하면 기뻐하는지를 아는 삶, 정말 멋지지 않나요? 마지막은 성장 일기 쓰기입니다. 이건 정말 강력한 방법인데요. 여러 연구들에 따르면 매일 작은 성취나 감사한 순간들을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크게 줄어들고 정신 건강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거창할 필요 없어요. 하루 중 가장 작은 성취나 긍정적인 순간을 한 줄이라도 적는 거예요. 극심한 번아웃으로 진료실을 찾아오신 분이 계셨는데요. 처음에는 나는 아무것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야 라고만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이 주간 성장 일기를 쓰면서 오늘은 회의 때 내 의견을 조금이나마 말했어. 업무 중 한 시간은 아, 정말 만족할 만큼 집중했어. 같은 작은 성취들을 발견하시면서 아, 내가 내 삶을 통제하는구나. 조금씩 통제력이 생기는 것 같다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이처럼 성장일기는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일상 속 작은 성장들을 발견하게 해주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자존감도 회복되는 거죠. 지친 만큼 회복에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회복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피하면서 올바른 방법으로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반드시 더 단단해질 수 있어요. 혹시라도 번아웃의 고통이 너무 크게 느껴지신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괜찮아질 거예요. 우리 모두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회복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서로의 경험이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마음의 여정을 함께하는 해인웨이.